그냥 바나나 먹어도 되잖아, 그지? 자, 오늘 10월 4일 운동을 못 가서, 왜냐면 근성장도 돼야 되고 알바가 끝나고 또 알바를 가는 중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태.
코리안 좀 말도 안 돼.
아, 여기 소스 이거 파네.
와, 근데 대박이다, 여기.
뭐 먹지? 빨리 거기 가야 돼. 우와, 단백질 유진이나 32g.
대박이다.
저는 지금 유진이랑 영화 나왔습니다. 뭐 117칼로리인데 단백질이 23g.
영화 보고 집에서 소소하게.
영화 소소하게 먹으려고.
예.
그는 내일 모레 30이다.
우와, 아.
가보겠습니다. Body check. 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6일. 다음에 오늘 헬스장 쉬는 날이어서 중랑천 가서 맨몸 운동 좀 하고 천호로 넘어가서 오늘 같이 이제 러닝 뛰기로 했거든요. 유진이랑. 그래서 조금만 버티자. 화이팅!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와이셔츠 이거 유준이요.
이름 뭐야? 어, 맞아요.
운동이 끝났습니다. 진짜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그만. 운동을 오늘 거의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했는데 제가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가 봐요. 오렌지 망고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네, 지금 8시 반 정도 됐고, 간단하게 러닝하고. Oh my God. 아, 나오자마자 이게 뭔 냄새냐. 헬스가 끝나버렸어. 8.1까지 나왔어요. 할 수 있어? 역시나 허탕 쳤습니다. 공휴일날 보건소로 오는 이 바보 같은. 삼각김밥 먹을까 말까. 오늘 닭가슴살 해보자.
어제 월급 날이었어가지고 그 알죠? 또 월급 들어오니까 힘들었던 게 싹 사라지는 약간 그런 느낌.